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석류 사백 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놋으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 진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 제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 성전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또 한 번 느낀 게, 아, 성경 말씀이라는 것은 구속사의 관점으로 보지 않으면 온전한 해석이 안 되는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이 왜 구속사의 관점을 선명하게 드러내는가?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면서 그 공사의 내용을 총정리해요. 그런데 굳이 정리를 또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내용이요, 그렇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여러분, 구약시대에서 성전은 분명히 건물이 맞아요. 그런데 신약시대로 넘어왔을 때도 그게 건물이냐고 하면 그렇지 않아요. 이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이 바뀌었어요. 그게 뭡니까? 사람이에요. 더 정확히 말하자면 성도, 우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말하는 성전 건축 기록은 지금 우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 이야기. 그래서 이 기록을 읽을 때는, 아, 옛날에는 성전 건물을 이렇게 지었구나. 어, 신기하다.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요. 구약에서 짓는다고 하는 성전이 지금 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뭔가, 이걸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이 있어요. 그게 뭐냐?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면 솔로몬은요, 성전을 구성할 때 안과 밖을 철저히 구별해요. 그러니까 성전은요, 밖에서 해야 되는 일과 안에서 하는 일이 달라요. 그리고 그 일에 맞춰서 기구들을 배치한 겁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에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성도의 사역도요, 안과 밖의 기능이 달라요. 성도라면 반드시 외적인 삶에서 드러나야 하는 사역이 있어요. 반면에 아무도 보지 않는 내면 안에서 은밀하게 해야 되는 사역이 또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의 안과 밖의 사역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정해주셨기 때문에 이게 뒤바뀌면 안 돼요. 안에 있어야 되는 게 밖으로 나오면 안 되고 밖으로 나와야 되는 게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성전 밖의 기능이 뭔지 먼저 보자 이거죠. 먼저 오늘 본문이 주목하는 성전 밖의 시설이 뭐냐면 보아스와 야긴이라고 이름 붙은 두 개의 기둥이에요. 이게 성전 안에서요, 제일 잘 보이는 시설이에요. 그런데 이 야긴의 뜻은 그가 세우신다 이 뜻이고, 보아스의 뜻은 그에게 능력이 있다 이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오늘 우리가 밖으로 뱉어야 되는 신앙의 고백을 의미해요. 여러분, 신앙 고백은요, 나와 하나님 사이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 고백은요, 밖으로 하는 겁니다. 오늘 내가 어떤 직장을 갔는데 내 주변 동료들이 내 신앙 고백을 들은 적이 없고 본 적이 없다. 잘못된 겁니다. 신앙 고백은 들려야 되고 보여야 돼요. 반드시 밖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보아스와 야긴이 의미하는 신앙 고백이 뭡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의 반석 위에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 이 신앙의 고백은 밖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구원의 반석 위에 서려면 반드시 해야 되는 적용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저는 오늘 말씀에서 이게 가장 기가 막혔는데요. 온갖 더러운 죄에 대한 고백은 반드시 밖으로 해야 돼요. 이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을 보면 기둥에 대한 기록이 나오고, 이제 나머지 기록은요, 성전뜰에 있는 기구들을 말하는데 가만히 보면 이 기구들의 역할이 뭡니까? 하나같이 내 죄 고백이에요. 일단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 제사장과 제물의 몸을 씻는 물두멍이 기록되는데, 특이한 건 이 물두멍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물두멍이 한 개나 두 개가 아니에요. 이게요, 성전뜰 사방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물두멍의 크기가 굉장히 컸는데요. 작은 것은 성인 남자의 몸통만 했고, 바다라고 불렸던 큰 물두멍은 수영장만 했어요. 그런데 이 큰 물두멍이 성전뜰에 몇 개가 있냐? 바다까지 포함해서 총 열한 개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큰 물두멍이 열한 개나 배치되면요, 그 부피를 생각할 때 이게 성전 뜰을 거의 다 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성전 뜰을 밟는 순간 거의 모든 곳에 물두멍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전 뜰에 나를 씻는 이 물두멍이 가득하다는 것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지금 우리의 더러운 몸과 마음으로는 하나님께 갈 수 없기 때문에 기회가 될 때마다 잊지 말고 씻으라는 거예요. 이건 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씻는 물두멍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뭐냐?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여기 들어오는 우리가 그렇게 더럽다라는 거예요. 그 자체로는 성전에 못 들어가고 하나님을 못 만난다는 거죠. 즉, 씻는다는 것 자체는 내 더러움의 고백이기 때문에 보통 가정집을 가면 우리 더러움을 씻는 기구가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그 집에 가장 은밀한 곳에 있어요. 안 보이는데. 그런데 성전은요, 그렇지 않아요. 성도는 반드시 내 더러움을 인정하고 씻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씻는 위치가 어디냐? 모든 사람이 보는 성전 뜰에서 씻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물두멍은요, 성전 안에 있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밖에서 씻어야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 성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내 죄를 대신하는 제물을 태워야 되거든요. 그런데 내 죄를 태우는 제단이 어디 있습니까? 그것도 성전 뜰 바깥에 있어요. 가장 높은 곳에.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자기 죄를 고백하면서 내 죄물을 꺼내고 태워요. 그러면 내 죄 고백의 냄새가 양사방으로 다 퍼져요. 어떤 사람이 죄 고백하고 있냐 다 알아요. 그, 마, 그 마을 사람들이. 그리고 그 죄, 그 제물을 태우는 불길을 밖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성도는요, 자기의 더러운 죄를 인정하고 자기 죄를 회개해야 되는데 오늘 말씀이 하는 말이 뭐냐? 그건 아무도 안 보는 성전 안에서 하는 일이 아니에요. 내 죄 고백과 회개는 반드시 드러나는 밖에서 해야 돼요. 여러분, 그렇죠? 오늘 내가 회개했는데 내 가족이 내 회개를 들은 적이 없어요. 오늘 내 가족이 내 회개를 본 적이 없어요. 잘못된 겁니다. 회개라는 것은 반드시 내 주변 사람들이 봐야 되고 들어야 되는 거예요. 티가 나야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요, 그걸 분명히 말합니다. 그런데 또 이 말씀을 드리면 이 마음이 어려워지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목사님, 회개를 하면 성전 안으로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하고 나 사이에 은밀히 하면 안 됩니까?
왜 굳이 이 수치스러운 죄 고백을 모든 사람들이 듣도록 보도록 해야 됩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는 또 기가 막힌 기록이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가만히 보시면 성전 안을 꾸미는 재료와 성전 밖을 구성하는 재료가 다릅니다. 그런데 성전 밖의 기구들은 어떤 재료로 만들었는지 아세요? 바로 그게 십팔 절에 나와 있는데 그게 바로 놋이에요. 성경을 보면 사람의 더러움을 담아내는 물두멍도 놋으로 만들었고 제물이 타고 남은 더러운 재를 담아내는 것도 놋이요. 그것을 처리하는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그릇도 전부 다 놋이에요. 그러니까 더러운 것은 다 바깥에서 해야 되는데 그 바깥에서 그걸 다루는 기구가 뭐냐? 전부 다 놋으로 만들었어요. 그럼 우리가 질문을 해봐야죠. 내 더러움을 드러내는 사역은 전부 다 밖에서 하라고 하시는데 왜 바깥에 있는 물건들은 전부 다 놋으로 만들었을까? 그 제가 놋의 특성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러다가 와이티엔 사이언스 기사에서 너무 기가 막힌 놋의 특징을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람이 직접 쓰는 물건 가운데 놋으로 만든 물건이 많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 조상들은요, 내 입에 들어가는 식기구를 놋으로 만들었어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놋에 살균 기능이 있거든요. 더러운 것을 죽이는 기능이 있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이걸 알고 놋에 음식을 담았는지 모르겠, 모르겠는데 이게 이천삼 년도에 경원대의 한 연구팀이 발견한 게 뭐냐. 이 놋그릇에 오일오칠이라는 균을 증류수에 넣고 놋그릇에 부은 거예요. 그리고 열여섯 시간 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관찰했는데 보니까 놀랍게도 놋그릇에 담겨있는 더러운 균들이 다 죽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식중독을 일으키는 병원성 비브리오, 비브리오와 유해 미생물을 가지고 실험했더니 전부 그것도 살균이 돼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보고 깨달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그게 뭐냐? 오늘 하나님께서 모든 죄 고백은 성전 밖에라고 하시는, 밖에서 하라고 하시는데 놀랍게도 밖에 있는 도구들은 전부 다 놋으로 만드신 거예요. 이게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죄라는 것은 밖으로 고백해서 수치를 당하고 합당한 값을 치를 때만 처리되는 거예요. 살균되는 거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안에 있는 죄라는 게 굉장히 은밀하게 자리를 잡는데 그걸 꺼내놓고 공동체가 함께 찾지 않는데 내 은밀한 죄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공동체라는 놋그릇에 내놓고 같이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드러나요. 여러분 죄가요, 숨는 능력이 대단한데 그 죄를 찾아내는 건 만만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지은 죄에 대한 수, 대가로 수치를 당한다든지 어떤 값도 치르지 않았는데 죄가 끊어질 것 같으세요? 그렇게는 안 됩니다.
죄는 반드시 밖으로 오픈해서 이 놋그릇 같은 목장이든 공동체에서든 나누고 그것에 대해서 수치당할 것은 당하고 적용을 통해서 합당한 값을 치러야만 그 죄가 살균이 되고 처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죄를 밖으로 꺼내라고 할 때는 우리에게 망신을 주려고 그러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밖으로 오픈해야 되는 이유는, 이유는 죄를 살균하는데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은밀한 곳에서 나 혼자 처리하려고 하면 그 죄는 오히려 커, 커, 커지고 깊어질 뿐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나의 부족함, 내 죄, 나의 실수는 내 안에서 은밀하게 처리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이 놋그릇 같은 공동체와 밖에서 함께 처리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그 끈질긴 죄의 균이 살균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반면에 또 성전에 기가 막힌 법칙이 하나 있죠. 그게 뭐냐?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자랑할 만한 금 같은 아름다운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라는 존재는 성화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 안에 악한 것만 있는 게 아니고 금덩이 같이 아름다운 선행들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금제단에서 하는 것처럼 정말 헌신적이고 아름다운 희생이 있고 진설병에, 진설병 상들에 올려진 떡처럼 내가 남들에게 베푼 실질적인 도움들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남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준 중보기도의 불이 있다고요. 자랑할 만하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성도의 신앙생활이 이렇게 아름다운 황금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정금처럼 아름다운 헌신에 대해서 하나님이 명하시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건 드러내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자랑할 만한 아름다운 것들이 있어요. 황금 같은 자식들이 있죠. 황금 같은 배우자가 있죠. 그런데 또 그건 아무도 보지 않는 은밀한 성전 안에서만 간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나 사이에서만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또 얼마나 어렵습니까? 솔직히 성전이라는 게 우리 신앙생활의 자랑거리인데 이 성전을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황금으로 그 밖을 치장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의 구성이 뭔지 아십니까? 겉모습은요, 흔하게 구할 수 있는 놋으로 구성해요. 그런데 아무도 보지 못하는 성전 내부는요, 정금으로 구성해요. 아무도 안 보는데. 그런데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 늘 이 구성을 바꾸고 싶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모두가 보는 곳에는 황금으로 칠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아무도 보지 않는 내 내부는 놋으로 구성하고 싶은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당연히 한 명의 죄인으로서 더러운 죄가 있죠.
그런데 제가 성화를 이루어가는 성도로서 정말 제 안에 그것만 있겠습니까? 그렇진 않겠죠. 제 안에도 이 목사로서 가지고 있는 치열한 노력이 있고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만한 선행과 희생이 있어요. 제가 그렇게 나쁘기만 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날마다 제 안에 뜨겁게 일어나는 욕구가 뭔지 아십니까? 제 안에 제가 가진 정금처럼 아름다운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걸요, 밖으로 꺼내놓고 그렇게 자랑하고 싶어요. 내가 얼마나 절제하면서 살고 있는지, 내가, 내가 얼마나 희생했는지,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거 전부 자랑하고요. 성도님들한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 아, 그게 제 마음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 한일교회에도 황금 같은 성도님들이 많고 그분들이 저한테 베풀어 주신 이 황금 같은 헌신들이 있어요. 그래서요, 이 제가 목회자로서 그런 사랑을 받고 그런 귀한 대접을 받으면요, 그걸 밖으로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늘 끓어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야, 저 목사님은 성도들한테 인정받았구나. 저 목사님은 사람들한테, 사, 성도님들한테 사랑받는구나. 이걸요, 자랑하고 싶어서 미치겠어요. 그런데 이 끓어오르는 자랑의 욕구를 느낄 때마다 제가 인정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옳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요, 오늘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안과 밖의 구성이 정확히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데 보이는 곳에서는요, 날마다 나의 수치, 어리석은 실수, 나의 무서운 죄를 오픈해야 돼요. 모든 사람이 듣고 볼 수 있도록 정확히 내 밖에 그것들을 내놔야 돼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칭찬 들을 만한 정금 같은 자랑거리들은요, 전부 보이지 않는 내면에 간직해야 돼요. 왜입니까? 그래야 우리가 겸손해지거든요. 이게 가능해져야 사람 안에 겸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야 오늘 내가 성화되고 내 죄는 살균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어기면서 내 정, 정금 같은 자랑거리들은 전부 밖으로 꺼내놓고 자랑하고 나의 모든 부끄러운 죄는 내면 안에 감추고 꽁꽁 숨기게 될 때 바로 그 신앙생활이 바리새인의 신앙생활이 되고 교만한 생활이 되고 그게 바로 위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거룩을 이룰 수도 없고 거룩이 없으면 하나님께 나아가 교제를 나눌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꼭 나눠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 성전인데 여러분의 성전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 죄를 고백하는 물두멍, 내 죄를 태우는 제단이 바깥에 꺼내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회개를 내 주변 사람들이 보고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 바깥은 언제나 겸손하게 놋그릇 같은 모습으로 단장이 되어 있습니까? 그런데 반면에 나의 정금 같은 자랑거리는 하나님만 아는 나의 깊은 마음속에 은밀히 감춰놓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그렇게 감사하고 있습니까? 만약 성전 대신 여러분의 모습이 오늘 이렇게 온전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면 여러분이 바로 겸손한 신앙인이요 거룩한 신자가 맞아요. 여러분 오늘 잘 지어져 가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성전인 나의 모습이 정반대로 있는 분들이 있지 않냐라는 거예요. 정금처럼 자랑할 만한 내 자녀, 내 배우자, 나의 헌신과 노력은 날마다 입으로 자랑하면서 생색을 내고 정작 내가 고백해야 될 내 죄는 마음 깊은 곳에 숨겨놓고 마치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의 성전 건축은 잘못된 거예요. 완전히 그건 성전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은 성전 중에 겉모습이 황금으로 된 성전은 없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안이 정금이고 보이는 바깥은 겸손한 놋그릇인 거예요. 여러분, 그 구성을 오늘 당장 회복하고 바꿔야만 온전한 성전으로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도 말씀대로 이 성전을 재배치하셔서 우리 모두 온전하고 겸손한 성전으로 세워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